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 적절한 곳에 넣어볼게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 읽고 앞에 내용, 뒤에 내용 예측하고 본문으로 내려갈 거야. In addition to 하면 뭐뭐 이외에도 라는 숙어라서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되고 뭐 이외에도 positive comment, 긍정적인 평가 이외에도 라고 얘기를 했어. 어? 그러면 뒤에서 뭔 얘기 나올까? 부정적인 얘기 나오겠지. 그리고 앞에서 무슨 얘기 있었을까? 긍정적인 얘기 있었겠지. 그래서 얘기가 여기서 이렇게 뒤집히는 거야. 앞뒷 얘기를 얘가 갈라주는 거니까 그거 바뀌는 부분 찾아서 내려가면 그게 정답이란 말이야. 긍정적인 코멘트를 위해서 예측하고 부정적인 얘기를 밑에서 예측할 거야. 그런 거 이외에도요. 디렉터와 매니저, 감독과 관리자는요. will undoubtedly have comment. 커멘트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undoubtedly 하면 의심할 여지 없이 라는 부사죠. 어떤 커멘트인지 우리 알고 있지? What still needs work. 여전히 작업이 필요한 라고 해서 앞에서 긍정적인 얘기 그리고 뒤에서 부정적인 얘기를 받아주는구나. 찾아서 한번 가볼게요. 가자. After the technical rehearsal. rehearsal 하면 이제 리허설이지. 기술적인 리허설 후에요. The theater company 하면 극단이에요. 극단은 will meet 만날 거예요. 디렉터를 만날 거고요. 그 다음에 technical manager도 만날 거고요. 이제 감독 다음에 기술 관리자 정도. And 그리고 stage manager 하면 뭐 무대 감독까지도 만날 거예요. 왜 만나느냐? To review the rehearsal. 그 리허설을 검토하기 위해서 요러요러요러한 사람들을 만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여기선 아직 좋은 평가, 나쁜 평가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Usually, 보통 there will be, 뭐뭐가 있을 것입니다. 라는 표현이지. 주어가 뒤에 나온다는 거. 뭐가 있을 거냐면 comment 드디어 나왔지. 이제 평가가 있을 거야. 근데 뭐 어떤 평가냐면 about all the good things about the performance. 그 공연에 대한 모든 좋은 것들에 대한 커멘트가 보통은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위에서 예측한 대로 좋은 얘기 positive, good things 라는 게 나왔죠. 우리는 부정적인 거 나올 때까지 계속 읽을 거야. Individuals, 개인들은요, should make mental and written notes. 개인은요, 만들어야 해요. 뭘 만드냐면 노트를 만드는데 어떤 노트야? 정신적인 노트, 그리고 쓰여진 노트, 머릿속에도 실제로 쓰는 것도 노트를 해야 된대. 근데 뭐에 대한 노트냐? On the positive comment. 어, 뭐야? 세상에 또 나왔어. 긍정적인 커멘트에 대한 노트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뭐에 대한 거냐면 their own personal contribution. Contribution 하면 기여란 뜻이거든. 그들의 개인적인 기여에 대한 긍정적인 커멘트를 다 기록해야 됩니다. 그리고 as well as라는 접속사가 나와버렸죠. 이 접속사 뒤에 봤더니 those directed toward the crew and the entire company. 전체 극단. 그리고 crew 하면 단원들 얘기하는 거거든. 이런 단원들을 향해서 만들어진 directed 된 향해진 those 이외에도 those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contribution에 대한 positive comments도 기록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서 those가 가리키는 거, 요 those가 받아주는 건 앞에 있는 코멘트 얘기하는 거구나 라는 거, 대명사니까 앞에서 뭐를 가리키는 건지 확인해 주시고. 근데 마찬가지로 좋은 얘기 하는 거지. 그 다음에 2번 뒤에 building on positive accomplishment 하면 이제 성취랑 성과. 긍정적인 성과를 building up 하면 이렇게 쌓는 거지. 쌓아가는 것은요, can reduce, 줄여줄 수 있습니다. nervousness 하면 이제 뭐 긴장감이라고 해석하시면 좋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positive야. 긍정적인 게 긴장감을 줄여줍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아직은 들어갈 수가 없겠죠. Sometimes 때때로 이러한 negative comment, 세상에 답이 나와버렸다. Negative comment. 그래서 답은 3번이고 계속 읽을게요. 때때로 이 부정적인 커멘트는 can seem 뭐인 것처럼 보일 수 있냐면 overwhelming, 압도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고 stressful, 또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 Time pressures 하면 시간 압박이죠. 뭐 하는 시간 압박이냐면 to make these last minute changes. 이 그 막바지의 변화를 만드는, 막바지의 변화 만들려고 하면 되게 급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로부터 오는 이제 time pressure 얘기하는 건데 이런 게 can be source of stress, 스트레스 원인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나쁜 얘기가 나쁜 얘기로 계속 이어지고 take each suggestion이라고 얘기하지. 각각의 제안을 받아들이세요 라고 명령문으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어떻게 받아들이라는 거냐면 with good humor. 좋은, 여기서 humor는 기분이란 뜻이야. 좋은 기분을 가지고 그 각각의 제안, 여기서 제안은 변화 얘기하는 거겠지. 이런 걸 다 받아들이세요. 그리고요. 뭘 가지고? 아, 좋은 기분도 있고 enthusiasm 하면 열정이야. 이런 걸 가지고 받아들이세요 라고 하고 and가 나와. 그리고 다시 tackle이라는 동사가 나오죠. 받아들이시고요. tackle 하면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이야. Each task, 각각의 일을 one by one, 하나씩 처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부정적인 것도 결국에는 처리해야 할 긍정적인 기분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기가 뒤집히는 건 3번이고 이렇게 숙어랑 글의 흐름 파악이 잘 됐죠.